입천장에 악성 종양이 생기는 구개저암은 깊이 전이된 경우 경부 림프절을 절제하여 수술을 진행한다. 종양을 꼼꼼히 제거하기 위해선 악성 종양이 있는 입천장의 뼈와 살을 실제 종양 크기보다 더 넓게 절제한다. 이후 입천장의 기능을 대신할 환자의 손목 피부를 동맥과 정맥을 포함해 분리한다. 제거된 입천장은 손목 피부로 봉합하고 동맥과 정맥을 연결해 문합한다. 그 후 도플러를 사용해 문합 부위의 혈액이 잘 통하는지 확인한다. 그리고 방사선 치료를 대비해 염증이 있는 치아는 미리 발치하고 이식된 입천장 피부가 처지지 않도록 보조장치를 장착한다. 마지막으로 허벅지 살을 얇게 박피한 후 손목에 이식하면 수술은 마무리된다.